예, 이번 시간에는 건축음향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건축음향은 예, 말씀드린 것처럼 건축물에서 자연적으로 울려 퍼지는 어떤 물리음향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 성전을 건축한다거나 리모델링 할 때 이 건축음향, 물리음향에 대해서 중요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요. 건축음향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그 안에는 어떤 것들이 또 있는지 그것을 이 시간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축음향은 우리가 바로 예배를 드리기 위한 예배 공간이죠. 예배 공간에서 음향이 이루어질 때, 물론 여기에는 앞서 말씀드린 전기 음향도 있겠지만은 바로 공간에 대한 음향, 공간 음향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공간 음향은 건축물의 재질, 그리고 마감재, 그리고 건축의 어떤 디자인, 그것을 따라서 많이 좌우가 됩니다. 그것은 바로 물리 음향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건축 음향에서 잘못된 사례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소리는 비처럼 굴절이 되고 반사가 되죠. 이런 것들은 바로 물리적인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지만 건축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중요한 얘기들을 해야 합니다. 소리가 한 방향으로 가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소리는 갔다가 반사가 됩니다. 그리고 또 갔다가 굴절이 돼서 이런 식으로 반사가 되죠. 상당히 복잡한 문제고 또 다루기 힘든 문제가 바로 여기서부터 발생이 됩니다. 엔지니어들이 가장 고생하는 뭐 피드백이나 하울링, 여러 문제들, 그리고 예배 드리는 목사님 또는 예배 인도자가 많이 말씀드리는 것, 소리가 명확하지 않고 또 노이즈가 발생이 되는 것, 바로 건축 때문에 그럴 수가 있는데요. 어느 한 교회를 예를 들면은 목사님께서 단상에서 말씀을 하시는데 소리가 자꾸 울려요. 엔지니어가 엔지니어석에서 소리를 다루는데 볼륨을 조금만 올리기만 해도 목사님의 마이크가 피드백을 일으킵니다.
조금만 내리면 목사님이 안 들리신다고 그래요. 그런 경우에는 전기 음향보다는 건축적인 측, 측정에, 어, 측면에서 의심을 해봐야, 해봐야 합니다. 저도 실제로 이런 경우를 겪어봤는데요. 부스에서 마이, 목사님의 마이크 볼륨을 조금만 올려도 피드백이 뜨는 경우였습니다. 그 경우 왜 그렇게 되는 것인지 이, 이퀄라이저로 조정도 해보고 어떤 마이크 위치도 잡아봤지만은 해결을 못하는 경우가 바로 그런 케이스였는데요. 건축물을 찬찬히 살펴보니까 목사님이 계신 이 단상, 주위, 주변 이 마감재들이 한쪽 벽면은 알루미늄으로 굴곡이 타져 있고요. 뒷면에는 나무와 반짝이는 재질들로 이루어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 그런 것들은 소리를 반사시키는 그런 마감 재질들이죠. 그것도 바로 사 킬로헤르츠에서 약 십이 킬로헤르츠 이 정도의 성분을 반사시키는 마감재들이 있었습니다. 측면의 알루미늄은 반사되는 소리들, 목사님 스피커로부터 출발된 소리들이 반사돼서 목사님한테로 가죠. 바로 프리즘 역할을 하는 겁니다. 돋보기 역할을 해주죠. 돋보기 역할을 해서 오히려 목사님 앞에 놓여진 마이크로 목사님의 음성이 자꾸 반사돼서 넘어가는, 그건 건축적으로 상당히 안 좋은 측면을 띠고 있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엔지니어가 컨트롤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지죠. 아무리 이퀄라이저로 튀는 부분들 사 킬로그래프대에서 육 킬로그래프대 이 정도를 많이 억제를 시키고, 또 아, 아래 주파수인 사백 헤르츠대 이런 주파수를 이런 주파수를 제어를 해도 하울링은 나기 마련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건축적으로 보수를 해줘야겠죠. 뒤에 튀는 소리, 소리가 모이고 이런 부분들은 커튼이나 아니면은 뭐 나무 같은, 나무도 굴곡이 많고 또 많이 돌출이 되어 있는 소리를 분산시킬 수 있는 그런 마감재들을 이용해 주면은 그런 현상들이 사라집니다. 이것이 바로 건축 음향 측면에서 바라본 음향입니다. 마감재가 교회 건축 음향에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하나의 유행을 많이 따르는데요. 요즘은 벽돌, 빨간 벽돌로 마감하는 부분들이 많죠. 이럴 때 벽돌에서는 소리들을 또 하이 주파수 대, 중음대와 하이 주파수 대를 많이 반사를 시키게 됩니다. 그럼 엔지니어들은 이 벽돌로 마감이 된다는 걸 알았을 때 건축을 어떻게 디자인했느냐. 그거는 뭐 목사님이나 그리고 또 예, 성전을 건축하는 건축자와 많이 상의를 해야 되죠. 불행히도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는 건축 음향, 건축 음향적으로 많은 고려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장비들을 또 오히려 더 투자를 하죠. 스피커들 믹서, 앰프, 자꾸 자꾸 장비는 늘어납니다. 그렇지만 간단하게 건축적으로 음향이 해결이 된다 그러면은 최소의 장비만으로도 최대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새로 건축하는 교회, 새로 리모델링하는 교회들은 건축적인 측면에서의 음향을 고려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런 건축적인 것들, 좀 간단하게 한 가지 예를 설명을 드렸지만 그런 것들을 통해서 많이 아셔야 됩니다. 이해가, 서로 간에 이해가 필요한 거죠. 예, 건축 음향이, 음향이, 전기적인 음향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요즘 예배 형태에 따라서 건축 음향이 어떻게 고려될, 고려가 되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지금 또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요즘 예배 추세는 바로 또 worship 예배죠. 찬양과 율동이 함께 들어가는, 그리고 또 팀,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찬양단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그런 예배들이 요즘 또 많이 이렇게 붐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는 바로 또 건축 음향이 한몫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울림이 많은 건축 음향에서는 아무래도 불리하게 되겠죠. worship 예배가 이루어지는 그런 음향 공간은 약 대략 영 점 오에서 일 세컨 정도의 잔향이 있는 공간이 좋습니다. 기존의 교회들은 보통 사 세컨 정도의 잔향 타임을 갖기를 원하죠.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는, 경우에는 주로 옛날의 성당 또는 옛날에 지어진 교회 같은 경우가 이런 잔향 성분을 갖고 있는데요. 요즘의 추세에서는 될 수 있는 대로 짧은 잔향 성분, 그렇지만 빨리 마무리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마무리되는 정도의 잔향 성분을 갖도록 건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마감재가 중요합니다. 이 마감재는 아무래도 저보다는 건축을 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엔지니어들이 이 마감재에 대해서 항상 건축하시는 분들과 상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디자인에 대해서 소리의 굴절이라든가 반사되는 그런 것들을 엔지니어적인, 음향적인 측면에서 고려를 해서 제안을 하셔야 되죠. 그것들이 바로 엔지니어가 교회에서 할 수 있는 큰 일들입니다. 예배를 예배답게 이끌어낼 수 있고 함께 성도들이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런 예배들을 엔지니어가 같이 함께 해야 되는 것이죠. 예, 건축음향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